뽀사시가 돼요? 아, 제가 오늘 부산에 왔는데 손태슬님 <laughs> 이분도 유튜버. 나중에 여기다가 이렇게 띄워드릴게요. 여기다 띄워드릴 테니까 여기 한번 가서 한번 보세요. 예, 유튜버끼리는 좀 이렇게 친하게 지내는 걸로.
안녕.
<laughs> 저는 이제 화장실 갔다가 저도 이제 서울로 출발하거든요. 바로 오늘도 어제 한 방에 내려왔기 때문에 오늘도 한 방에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과연 진짜 올라갈 수 있을런지 제가 잘 모르겠지만 일단 100%로 또 충전이 되더라고요. 너무 감사하게도 배터리가 조금씩 조금씩 괜찮아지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100%로 충전이 되죠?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그럼 저는 출발을 해볼 건데 서울 슈퍼차저, 그러니까 롯데타워 쪽으로 바로 갈 거예요. 지금 100%고요. 제가 또 확인해야 될 내용은 어제와 똑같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조금 긴장을 많이 해서 50km마다 이제 제가 브리핑을 해드렸는데 돌아올 때는 근데 한 가지 변수가 있습니다. 어제는요 새벽이라서 그냥 왔잖아요. 쭉 그냥 왔는데 한 가지의 변수는 지금 제가 올라가게 됐을 때 분명히 그 퇴근 시간일 거란 말이에요. 퇴근 시간이 겹쳐가지고 차량이 지체가 많이 됐을 때 그래도 올라갈 수 있는가, 그거는 제가 <laughs> 솔직히 장담을 못하겠습니다. 어제와 똑같이 상주쯤에 갔는데 만약에 상주에서 도저히 안 되겠다, 배터리가 이건 도저히 뭐 답이 없다 라고 하면 바로 빠져서 상주 슈퍼차저로 가서 충전을 하고 갈 거고요. 그게 아니라고 하면 바로 저는 서울 롯데타워 슈퍼차저로 갈 예정입니다. 자, 저는 이제 파라다이스 호텔에서 출발합니다. 주행거리 우선이고요. 주행거리계를 B트립을 리셋을 하겠습니다. 주행 모드는 당연히 주행거리 우선, 서스펜션은 90km가 되면 속도가 낮음으로 될 거고요. 모든 컨디션은 다 똑같습니다. 어제와 똑같고 저는 이제 서울로 출발을 합니다. 슈퍼차저 서울 잠실. 아, 근데 진짜 이거 제가 일부러 또 한 게 아니에요. 저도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충전, 검색해야지 라고 생각한 거거든요. 근데 와, 지금 제가 일부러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이유가 실시간으로 얼마나 느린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지금 켜고 있는 거예요.
야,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이거 내비게이션을 어떻게 쓰냐고 이래가지고. 그리고 인제 다 됐네요. 인제. 야, 심하다 심해. 목적지를 도착하기 위해선 105km 이하로 유지하십시오 라고 나옵니다. 어제 18%가 남아서 도착을 했죠. 아, 역시 전기차는 속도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됐고요. 아, 그리고 이거 봐요. 지금 차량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차량들이 있으면 어쨌든 전비 손실이 날 거 아니에요. 몇 프로가 남는 상태에서 도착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막혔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좀 안 막혀서 편안한 주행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그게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4시간 21분 걸린다고 나오는군요. 과연 4시간 21분밖에 안 걸릴까? <laughs> 네, 아마 고속도로 사이에서는 별로 안 막힐 것 같은데 부산이 지금 엄청나게 생각보다 막혀요. 차가 되게 많아요, 진짜. 차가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계속 이렇게 막히고 있습니다. 장난 아니에요. 부산이 진짜 차가 많이 막힌다는 걸 여행 올 때마다 까먹습니다, 자꾸. 자, 99%고요. 386km잖아요. 어제와 똑같이 제가 100km마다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싱크를 한번 맞춰봐야겠죠? 오토파일럿 켜고 갈 수 있는 가용 거리를 거리 단위로 바꾼 다음에, 자, 그럼 423km라고 나오잖아요. 지금 99%인데 423km 나오고 386km. 이거 차이 간극이 벌어지지 않으면, 그러니까 벌어져도 상관없고 0으로 싱크만 맞춰도 도착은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저는 어제 사실 0으로 이렇게 맞춰져 가지고 결국 X자 그래프를 그릴 줄 알았는데 어제 18%나 남아가지고 도착을 해서 굉장히 고무적인 테스트 결과를 나왔는데, 서울로 과연 올라가는 것도 똑같은 결과를 보여줄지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차가 좀 많이 막히기도 하고, 그리고 상행선 하행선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내리막길이 혹은 오르막길이 어디가 있느냐에 따라서 한 번에 올라갈 수 있고 없고가 향방이 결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제와 똑같은 컨디션으로 맞춰놓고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비슷한 결과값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예상과 기대는 하는데 사실 그렇게 될 수 있을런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대로 한번 고고싱. 여기서는 서울 잠실 슈퍼차저까지 5% 남아서 도착한다고 나오거든요. 이 기록을 깨볼 수 있을런지 궁금합니다. 매우. 이건 너무 유동적이라서요. 와, 멋지다. 여기 뭐지? 좌수영교. 좌수영교라고 합니다. 여기가 밤에, 역시 밤에 돌아다니면 뭐가 안 보이는데 낮에 보면 이렇게 뭐 있어요? 이거 봐. <laughs> 네, 여기 부산 사시는 분들은 너무 익숙하신 풍경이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시겠지만 제가 또 서울 촌놈이라서 재밌습니다. 이런 거 보면은. 아, 다른 지방에 사시는 분들이 한강 오면 이런 느낌이겠죠? 한강 보면? 저는 맨날 한강 보니까. 네, 382km, 418km.
이런 식으로 딱 지금 30km 차이가 나는데, 오늘은 돌아갈 때 90km로 원래 돌아가려고 그랬어요. 똑같은 조건으로. 근데 90km로 왔을 때는 18%가 남았잖아요. 물론 이제 오르막길 내리막길 전체적인 어떤 지형의 구간 때문에 달라질 수 있겠지만 컨디션 자체가 올라갈 때는 제가 약간 욕심을 부려서 95km의 속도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네요. 현재로서는 35km의 편차가 나오고 있습니다. 와, 참 부산은 올 때마다 신기한 곳이에요. 현대적인 건물들과 되게 옛날 느낌, 옛날 저 어렸을 때 그 추억이 있는 그런 동네, 그런 느낌도 같이 있는 곳이에요. 부산은 참 매력적인 도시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영화 세트로도 채택이 되겠죠? 자, 고속도로로 들어왔습니다. 기존처럼 에너지를 팍 쓰면서 올리는 게 아니고 아주 천천히 누르면서 95km까지 제가 올릴 거예요. 올리고 난 이후에 오토파일럿을 딱 써야 됩니다. 그게 중요합니다. 갑자기 95km로 딱 올리잖아요. 배터리를 많이 쓰거든. <laughs> 자, 오늘은 95km에 딱 이렇게 오토파일럿을 맞춰놓고 부산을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오늘 비 온다는 소식이 있어서 봤는데 진짜 이렇게 빗방울이 하나둘씩 떨어집니다. 아, 밖에 오스모 액션 해놨는데. 짜자. 본격적인 고속도로 진입하는 구간이잖아요. 이 구간이 뭔가 비행기가 이륙하는 느낌이 납니다. 뭔가 느낌이 그래요. 괜히 그래요. <laughs> 자, 다시 95km로 맞춰놓고 저는 오토파일럿으로 쭉 갈 예정입니다. 현재로서는 403km 갈 수 있다고 나오고요. 369km의 거리가 남았다고 나오니까 제가 100km마다 브리핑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아이, 나 밖에 오스모 액션 있는데, 저기 오스모 액션 지금 찍고 있는데 기기 자체는 방수거든요? 외부 전원을 연결해서 괜찮을라나 모르겠네. 지나가는 비 같기도 해요. 지금 하늘 보면 약간 소나기 구름이거든요. 그래서 잠깐 비 오고 말 것 같기도 해서 그냥 한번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득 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만약에 그냥 뭐 일반 차를 타고 제가 지금 이렇게 간다면 한 2만 얼마의 통행료를 내고 나 혼자 힘들게 4시간 넘게 운전을 하면서 가야 될 것 같고 굉장히 피곤하겠죠. 하루 만에 왔다 갔다 할 거라는 생각조차를 못 할 겁니다. 아마 굉장히 시간을 많이 들이고 즉흥적으로 움직이지도 못하고 뭔가 계획을 세워갖고 해야 한다고만 생각을 해야 될 텐데, 아, 이 오토파일럿은 진짜 이건 오토파일럿 이거는 너무 좋아요. 진짜 정말 정말 좋습니다. 참 일장일단이 있는데 그 일장일단의 그 폭이 너무 큽니다. 테슬라는 좋은 부분은 너무 좋고 안 좋은 부분은 정말 너무 말도 안 되게 안 좋으니까 참 애매해요.
100km, 아, 100.1km가 돼버렸네. 네, 100km 구간을 이제 지났습니다. 4분의 1 왔죠? 지금 남아있는 거리는 288km인데 329km를 갈 수 있다고 나오잖아요. 42km 정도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95km를 달리고 있는데도 상당히 괜찮은 편차를 보여주고 있어요. 이거 100km로 가도 서울에 한 번에 가겠군요. 근데 물론 저는 100km로 가진 않을 겁니다. 이게 어쨌든 한 번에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배터리를 아껴가면서 <laughs> 좀 쓰려고요. 열화율을 조금 줄여가면서 쓰려고 하다 보니까 최대한 배터리를 사랑해주면서 가려고 합니다. <laughs> 부산에서 서울까지 올라가는 게 저는 약간 서울이 더 오르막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 지도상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42km까지 편차가 나려면 어제는 제가 90km 정속 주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200km? 그 정도부터 그 정도 편차가 났던 것 같은데 점점 편차가 절대 줄어들지 않고 있어요. 오히려 더 늘어나고 있어요. 가용거리는 아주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데, 근데 되게 웃기죠. 예전에 105km로 제가 왔을 때는 중간에 0%로 앵꼬가 나버렸단 말이에요. 근데 90km로 오거나 95km로 오면 여유가 있단 말이에요. 야, 겨우 5km, 10km 정도의 차이에 완전히 배터리의 향방 자체가 갈려버리는데 굉장히 신기합니다. 아무튼 오늘 결과값까지 봐야 제가 결론을 내릴 수 있기 때문에 네, 다시 한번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구간은 200km 구간입니다. 5만이 되었습니다. 예, 축하 축하. 참 테슬라 별의별 문제가 많았지만 어쨌든 우여곡절 끝에 5만을 찍었습니다. 아유, 5만! <laughs> 신나네요. 근데 오늘 미세먼지가 안 좋은 건지 왜 이렇게 뿌연지 모르겠어요. 날씨가 부산은 좋았는데 영 뿌엽니다. 근데 속도가 빠르다고 해서 막 엄청나게 빨리 도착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어제 보니까 전기차를 타고 가실 때는 그냥 한 90km에서 95km 사이를 쭉 꾸준히 가시면 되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200km 구간, 네, 200km가 지나갔고요. 자, 지금 243km를 갈 수 있다고 나오잖아요. 이게 퍼센테이지로 봤을 때 와, 57%나 남았습니다. 95km로 가도 충분히 서울 도착하고도 남아요. 지금 보면 거리는 190km라고 나오는데 242km를 가잖아요. 이 편차가 52km예요. 52km. 아니, 저는 더 적게 계속 계속 줄어들 줄 알았거든요. 편차가 계속 늘어나요. 지금 51km. 자, 100km로 가도 나중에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이거는 이제 제가 나중에 한번 부산을 다시 가게 됐을 때 100km로 한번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200km가 넘었고 연비는 킬로미터당 163와트를 쓰고 있어요. 아주 무난하게 잘 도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서울쯤 가가지고 차가 막히기 시작하면 그때쯤은 어떻게 될지 사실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거기까지 가서 서울에서 막히는 것까지 보면서 다시 한번 또 브리핑을 300km쯤 해가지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리핑 할 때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신경을 쓰겠지만 그래도 거의 남아있는 킬로수와 내가 갈 수 있는 킬로수 이 두 개만 계속 보고 있기 때문에요. 어제는 50km 단위로 했었고 오늘은 100km 단위로 했었죠.
자, 이제 슬슬 차가 엄청나게 막히고 있습니다. 진짜 보통 막히는 게 아니고 엄청나게 막히기 시작하고 있어요. 193km가 가용거리고 143km를 남았다는 거죠. 아직도 50km의 간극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방향으로. 아, 그래서 95km로 왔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네. 막히기 시작하니까 이 간극이 많이 좁아지지 않는다 라고 하면은 정말 다닐만한 전기차로서의 완벽한 팁을 제가 드릴 수 있고, 차가 없을 때는 90에서 95km로 그냥 쭉 가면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 전혀 문제 없다. 90D, 75D는 안 돼. 근데 90D는 전혀 문제 없다라는 솔루션을 확실하게 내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차가 막히는 구간이잖아요. 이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좋은 실험 비교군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매우 기대 중입니다. 자, 남은 143km이고 갈 수 있는 가용 거리는 193km입니다. 차이는 50km가 나죠. 네, 남은 거리는 92km고 제가 갈 수 있는 거리는 무려 151km나 됩니다. 야, 그러니까 거의 60km의 간극이 있다는 거죠. 60km면 어제 저녁이랑 되게 비슷하고 엄청나게 막 생각해보니까 지금 저는 95로 달리고 있군요. 어제는 90으로 달리고 있는데, 그러니까 생각보다 서울에서 부산 내려가는 것보다 부산에서 서울 올라오는 게 연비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아직 도착하려면 아직 멀었는데도 164와트를 킬로미터당 쓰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괜찮은 연비. 이제 90km밖에 안 남았고 아직은 그렇게 막히진 않았습니다. 근데 아마 서울쯤 가면 엄청나게 막힐 거예요. 지금 6시 44분이니까 아마 고속도로에서 서울로 진입하는 이 구간 쪽에서 꽤 막힐 확률이 높아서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300km가 지났으니까 저는 이제 도착을 하게 되면, 롯데타워에 도착을 하게 되면 이제 마지막 브리핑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거의 다 왔네요. 어제 새벽, 아, 오늘 새벽이죠? 오늘 새벽에 왔다가 오늘 당일치기야. 어떻게 보면 생각보다 진짜 안 피곤해요. 오토파일럿 때문에 진짜 편안하게 잘 여행하고 다녀와서 이런 데이터도 쌓을 수 있고 이래서 아, 역시 너무 좋아요. 이게 진짜 짜잘한 문제들만 없었으면 테슬라에서 칭송하고 정말 찬양을 할 텐데 너무 지금 막 이래저래 복잡해요. 막 욕하다가 좋아하다 욕하다 좋아하다 저도 지금 약간 정신 착란증에 걸릴 것 같습니다. 아무튼 롯데타워에 가서 마지막 브리핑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좀 귀찮은 게 하나 있는데, 제가 지금 1차선 달리다가 다시 2차선으로 들어가잖아요. 이게 새벽에 90km로 놓고 달리잖아요. 그러면 그냥 2차선에서 아무것도 할 것 없이 그냥 저는 음악 들으면서 그냥 편안하게 있으면 되거든요. 근데 제가 이걸 95km로 해놓고 오늘은 또 낮이니까 또 차들이 많잖아요. 95km로 해놓으니까 화물차가 가면은 화물차 피해서 저쪽 갔다가 다시 들어오고 또 다시 들어갔다가 다시 들어오고 와, 진짜 귀찮네요. <laughs> 아, 근데 세상에 이게 이제 귀찮을 정도가 돼버렸어요. 큰일 났네요. 큰일 났어. 아무튼 뭐 귀찮다는 얘기 사실 반 농담이고요. 정말 정말 편안하게 지금 오토파일럿으로 가고 있는데 이거 너무 너무 편해요. 너무. 그리고 다행히 지금 7시거든요. 7시면은 서울에서의 출퇴근 러시아워는 끝났겠죠? 아직 안 끝났으려나? 아무튼 끝났길 바라보면서. 네, 지금 한 350km가 좀 넘어서 105km 갈 수 있다고 나오거든요. 퍼센테이지로 한번 확인해 보려고요. 에너지. 아, 아직 25%구나. 다시 24%로 떨어졌습니다. 동서울 TG 톨게이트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톨게이트에서 잠실까지 그렇게 멀지 않으니까 퍼센테이지는 꽤 많이 남아서 도착을 할 것 같은데 95km로 맞춰놔서 좀 느낌상 약간 고지대 같아. <laughs> 이건 나중에 정확하진 않아서 죄송한데 확인 좀 해볼게요. 아예 정확하진 않네요. 퍼센트로 서울에 도착하게 될지 롯데 슈퍼차저에 도착하게 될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아이고, 서울 다 왔다. 좀 하고. 옳지. 50% 할인. 자, 본격적으로 이제 서울에 들어오니까 헬이 시작되네요. 여기는 뭐 당연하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비까지 오네. 여기서부터는 뭐 이제 어쩔 수 없이 에너지를 깎아먹는 싸움에 돌입을 하게 되는데, 다행히 예, 6.3km 밖에 안 돼요. 롯데까지요. 롯데타워까지 가는데 84km를 지금 가용할 수 있다고 나오는데 이게 몇 프로 정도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비슷하겠는데요? 뭐 95km로 갔을 때랑 어제 90km로 갔을 때랑 연비가 비슷하겠는데요? 157W 썼고요. 지금 몇 퍼센트로 도착하느냐가 사실은 관건이기 때문에 굉장히 궁금합니다. 어쨌든 지금 20% 남았습니다. 이제 요놈이랑 요놈을 대조하는 건 이제 무의미해졌기 때문에 한번 그래도 마지막으로 한번 거리 단위로 확인을 해볼게요. 자, 83km고 5.9km 남았죠. 6km 남았죠. 그러니까 거의 76, 77 그 정도죠. 야, 77km 정도나 간극이 있어. 그러니까 어제보다 더 많이 남은 거예요. 야, 멋지다. 제가 완벽하게 썰을 풀어드릴 수 있는 건 95km, 90km로 가시면 90D든 100D든 100D는 105km로 가도 될 것 같은데, 아무튼 무조건 서울 부산 한 방에 갈 수 있습니다. 400km까지 충분히 갈 수 있어요. 386km 지금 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도 그냥 83 더하면 469km, 거의 470km로 갈 수 있는 겁니다. 90km, 95km 정속주행만 하면요. 대단해요. 이건 거의 오피셜입니다. 물론 그렇게 가려면 굉장히 최장거리를 아주 정속으로 주행을 해야만 하는 조건이어야 되겠지만, 그래도 어쨌든 전기차로든 어쨌든 어떤 조건을 만족시키면 이 정도 거리를 갈 수 있다라는 게 오피셜로 그냥 정리가 돼버린 거죠. BMS가 작동하고 있는 제 병신 배터리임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laughs> 아, 너무 좋다. 어쨌든 스포츠성만 조금 포기를 한다면 꽤 멀리 갈 수 있다는 사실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네, 다시 가서 말씀드릴게요.
자, 롯데타워 도착했습니다. 하루 만에 남쪽의 끝에 갔다가 거의 서울까지 올라오고 왔다 갔다 하느라 진짜 정신이 하나도 없었는데, 그래도 되게 되게 길이 남을 만한 데이터를 얻게 됐기 때문에 뿌듯한 데이터 모음용 여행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주 기분이 좋아요. 그래도 제가 이번에 배터리 게이트 사건을 겪으면서 확실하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정말 좀 잘 몰랐거든요. 그리고 되게 그냥 막 갔잖아요. 막 부산 갈까? 부산 가서 일출이 보고 싶은데 그냥 일출 찍고 올까? 약간 이런 촬영용의 개념이었었기 때문에 데이터를 모았다기보다는 되게 좀 영상 쪽, 좀 아트 쪽, 이런 감성적인 부분을 건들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정말 좀 확실하게 데이터를 좀 많이 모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50km마다 이렇게 체크를 했던 배터리, 그리고 내비게이션의 줄어드는 속도와 그리고 실제로 가용할 수 있는 배터리, 두 부분에 대해서 계속 비교를 할 수 있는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아주 저는 마음에 들어요. 지금 이 시간대 굉장히 애매할 것 같기는 해요. 차들이 되게 많을 수도 있거든요. 200원 신공. 오늘도 당연히 200원 신공을 써야 되는데 어제는 제가 200원 신공 2회차를 썼었죠. 초필살기인데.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은요 200원 신공을 쓰면서 내려가서 슈퍼차징을 하면서 브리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시 59분에도 들어왔습니다. 8시에 들어왔다고 들어가면 또 200원 대신에 400원을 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아우, 이거 몇 시간 만에 일어나는 거야? 아우, 다리야. 충전을 하기 전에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프로가 남았을까요? 지금 78km의 가용거리를 남기고 제가 도착을 했는데, 아, 똑같아요. 똑같이 18%를 남기고 도착을 했네요. 야, 재밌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행 거리기를 보시면, 네, trip A는 첫 번째 갔을 때와 지금 돌아올 때를 합쳤어요. 네, 그리고 trip B는 192.7km를 제가 왔고 총 61.8kW를 썼어요. 근데 예전에는 제가 막 77kW 이렇게 막 썼었잖아요. 그리고 킬로미터당 157W의 평균 에너지를 썼어요. 아, 아주 이번에 good good입니다. 네, 18% 왔다 갔다 똑같네요. 90km로 갔을 때랑, 네, 95km로 왔을 때랑 똑같습니다. 자, 그럼 전 다시 충전을 할 건데 몇 프로 정도로 충전이 되는지만 확인을 한번 해보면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충전 속도가 엄청나게 올라간 듯해 보이지만 이봐요, 86kW에서 멈췄네요. <laughs> 어쨌든 최고 속도는 이게 BMS로 인해서 그런진 모르겠지만, 예, 이게 셀 간에 확실히 편차가 좀 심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최고 속도가 그래도 94kW까지 올라갔었거든요. 근데 이거 지금 밸런스가 안 잡히는 것 같아요. 계속 이런 식으로 되면은 최고 속도가 떨어질 것 같습니다. 점점 점점 떨어질 것 같아요. 아, 이 부분은 정말 너무너무너무 아쉽습니다.
어쨌든 최고 속도를 빨리 회복할 수 있길 바라봅니다. 사실 이 최고 속도가 주차 비용과 어쨌든 시간과 주차 비용에 대한 상관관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가 어떤 식으로라든 복구를 시켜야 되는 부분, 꼭 확인을 해야 할 부분 같거든요. 그래서 체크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부산의 데이터를 쌓기 위한 여행 잘 다녀왔고요. 이번에는 좀 뭐랄까 볼거리, 즐길거리라기보다는 좀 확실하게 갈 수 있나, 확실하게 정확하게 갈 수 있는 90D로도, 이 모델 S 90D로도 정확하게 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게 되었기 때문에 큰 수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 영상이 즐거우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요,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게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